안녕하세요, 히스테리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추가된 보급병의 경기관총인 엠 일구일팔 에이 투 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바는 일단 스펙상으로는 굉장히 사기인 총인데요. 데미지는 일단 샷건을 제외한 모든 보급병 총 중에서 가장 높고 알피엠도 경기관총 중에선 가장 높습니다. 걷다가 반동도 거의 레이저 수준으로 없었고요. 근데 이제 바가 아쉬운 점은 거리별 데미지 감소가 너무나 심각해서 최대 데미지가 네 발 컷인데 그건 오 미터까지만 적용되고 그 후로는 다섯 발 컷, 여섯 발 컷, 멀리 가면 이제 데미지가 정말 안 뜨게 되는데요. 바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말해서는 그냥 에프지 사이의 상위호환이에요. 알피엠 더 높고 데미지 더 세고. 근데 이제 에프지 사이의 현재 상태가 안 좋잖아요. 제가 저번에 올린 보급병 영상에서도 에프지 사이는 오 tier를 줬어요. 왜냐하면 너무 약하니까요. 근접전에서도 이제 예전만큼의 화력은 못 본 데다가 이제 멀어지면 아예 완전 물총이 돼버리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오 tier를 줬는데 바도 같은 현상이 일어났어요. 바도 이제 이십 발이고 심지어 알피엠이 더 빨라서 이제 놓치게 되면 에프지 사이보다 더 탄이 많이 새고요. 그 데미지는 좀 더 세서 에프지 사이보단 좋아서 한 삼 tier에서 사 tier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반동도 되게 적은 편이었어요. 일단 쓰면서 느낀 점이, 아, 근접전 되게 괜찮네 하면서, 그런데 이제 반동이 없어서 삼 배를 껴도 괜찮을까 생각을 했는데 삼 배를 끼니까 약간 돼지목에 진주 목걸이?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이걸 삼 배를 줘서 중거리 견제를 좀 더 용이하게 해도 별 쓸모가 없을 것 같아서, 그래서 그냥 대공조준기나 홀로그램 달고 쓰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고요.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전투 사거리가 되게 짧기 때문에 넓은 맵에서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, 이제 좀 페어 같은 맵에서는 그나마 활용할 방도가 좀 보입니다. 그래도 여전히 시그나 루이스에 밀리는 건 사실이고요. 이제 감성뽕으로 쓰실 분들은 이제 그냥 쓰셔도 무방한데, 이제 그냥 그런 성능을 위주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루이스나 시그 아니면 이제 브렌까지 넣어줘서 이 세 개 정도, 이 세 개를 그냥 쓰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. 바는 이제 근접전은 확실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뛰어나지만 이제 중거리 이상 벗어나게 되면 아예 답이 없어진다는 점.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자면 바는 안 좋습니다. 그냥 에프지 사이의 상위호환이고요. 그냥 시그나 루이스 쓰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